사랑에 빠진다는 것, 정말 설레는 말이죠. 그 사람에게서 눈을 떼지 못할 정도로 숨막히던 그 순간. 평생 사랑하겠다는 혼인서약은 매우 중요합니다. 사랑에 빠졌다고 사랑이 완성된 것이 아니라 참사랑에는 매일 우리의 실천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살다 보면 실천이 쉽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저녁 식사 약속이 어긋날 때도 있고, 미처 기저귀도 못 갈아주고, 연체된 청구서로 괴로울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부부가 함께한다면 모든 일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지난 오십 년간 Worldwide Marriage Encounter를 통해 전 세계 수많은 부부들이 혼인 서약을 실천하는 새로운 방법을 터득하였으며 부부가 지닌 힘과 능력을 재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부부는 강력한 드림팀이 될 수 있었습니다. 서로를 위해, 가족을 위해, 그리고 사랑을 위해 우린 저마다 독특한 우리만의 여정을 가고 있습니다. 이제 막 결혼 생활을 시작한 젊은 부부도 있고 자녀를 내보낸 황혼기 부부도 있죠. 사랑으로 충만한 부부도 있고 상심한 부부도 있어요. Marriage Encounter 주말은 이와 같은 다양한 계층의 부부들에게 마음의 안식처를 제공합니다. 주말에서 부부는 서로 잘 듣고 나누고 더 한층 친밀해집니다. 에미는 그룹 토의가 아닙니다. 에미는 오직 부부 두 사람이 가장 좋은 부부가 되는 길, 가장 사랑스러운 부부로 성장하는 방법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이제 사랑의 기쁨을 다시 찾을 시간입니다. 사랑으로 가슴이 크게 설레고 우리가 최고라는 기쁨에 차 있던 때를, 이것이 Worldwide Marriage Encounter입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사랑하며 사는 삶이 최고입니다.